자, 지금 선생님이 녹화를 끄고 카메라로 촬영을 한 다음에 다시 유튜브에다 올리면 업로드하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려서 선생님이 바로 실시간 스트리밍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음, 조금 뭐라 그러나 화질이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자, 보자. 이십 번 어, 마플에 있는 문제, 마플이 좀 문제들이 좀 복잡한 그런 어, 유형들이 많아서 너희들이 아직 익숙하지 않을 거야. 그치? 선생님이 조금 음, 쉬운 교재를 선택을 했었던 것 같은데 이런 교재도 지금 해야지 학교 시험을 대비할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어, 조금 복잡한 문제집을 선택을 했어. 어, 그렇지만 조금 하다 보면 금방 또 적응이 될 걸로 믿습니다. 그치? 어, 니네들은 잘 할 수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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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고. 그치? 음, 이십 번 함수 에프엑스가 있어. 근데 생각보다 질문 내용이 별로 없네. 그치요? 그치만 선생님이 몇 개를 더 추가해서 이렇게 냈다. 자, limit 에프엑스라는 게 있는데 에프엑스 함수식은 주어지지 않았어. x가 일에 오른쪽에서 간대. 자, 이럴 때 선생님은 이렇게 해주는 거를 추천해. 일의 오른쪽에서 이렇게 가니까 일 점 얼마 얼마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지? 일의 왼쪽에서 오면은 영 점 구구구구 얼마 얼마. 자, 이렇게 가는 거지. 이해됩니까? 자, 그러면 일의 오른쪽에서 갈 때 무한대, 일의 왼쪽에서 갈 때는 영으로 가까이 간대. 어, 이쪽 음, 좌우 극한값이 지금 틀리고 있어. 그리고 무한대로 갈 때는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말하는 거야. 얘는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말하는 게 얘는. 알았어? 무한대로 가는 건 발산이라고 얘기를 하고 극한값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한다. 자, 그런데 얘가 극한값이 일단 존재를 한대요. 한대. 맞지? 근데 이렇게 돼 있을 때 극한값이 존재한다는 얘기는 오른쪽에서 갈 때, 일의 오른쪽에서 갈 때 나오는 값하고 일의 왼쪽에서 갈 때, 왼쪽에서 갈 때는 이렇게 표현하지. 얘가 다른 거를, 아, 같다고, 같다고 극한값이 있으면 같은 거야. 그래서 니네가 이렇게 써 있어도 어, 선생님 이렇게 자꾸 여러 번 쓰는 거 시간 어, 아끼기 위해서 여기다 이렇게 할 테니까 너희들이 알아서 잘 봐라. 자, 플러스로 갈 때는 어디로 간다 그랬어? 무한대로 간다 그랬지. 그럼 무한대 분의 무한대에다 일을 곱해도 무한대야. 자, 무한대 분의 무한대 꼴 어떻게 한다 그랬어? 최고차 앞에 계수만 계수로 나눠준다 그랬지. 최고차 앞에 계수만 보라고 그랬단 말이야. 알았어? 무한대분의 무한대로 가면 얘를 이렇게 하는 거지. 에프엑스로 이렇게 다 나눠주는 거야. 에프엑스로 이렇게 다 나눠주는 거라고. 보여? 그럼 약분돼서 얘는 일 더하기 분모가 무한대 분의 이니까 제로라고. 어, 이 정도는 지금 다시 설명 안 하지. 어, 그래서 일이고 얘가 이야. 됐어? 이라고. 얘도 영이야. 그래서 오른쪽에서 갈 때는 값 자체가 이로 가. 그럼 왼쪽에서 갈 때는 영 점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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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니까 어, 아, 일의 왼쪽에서 갈 때는 영으로 간대. 자, 일의 왼쪽에서 갈 때. 자, 여기다가 지우고 합니다. 일의 왼쪽에서 갈 때는 얘가 영으로 간대. 그럼 영, 얘도 영. 그지? 이건 지금 할 땐 쓰는 거 아니지? 얘도 영, 얘도 영. 그래서 이분의 a가 되는 거지. 이분의 a가 되는 거야. 근데 둘이 극한값이 존재한다는 얘기는 뭐야? 같다는 얘기야. 값이 같다는 얘기라고. 그래서 a는 얼마가 나온다고? 음, 이분의 a가 이니까 a는 사. 이런 식으로 계산이 되는 문제가 되겠다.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이십일 번. 에프엑스가 이렇게 모르는 문자가 지금 현재 두 개야. 알았지? 현재 두 개라고. 자, 지금 상태에서 무한대로 갈 때 에프엑스가 이래. 그리고 x는 일에서 에프엑스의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데. 자, 이 말에 힌트가 있지. 지금 분수함수인데 분수함수는 어디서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느냐 하면은 여기 분모가 영이 되는데, 분모가 영이 되는데. 그러니까 이래서 분모가 영이 된다는 거야. 그럼 얘가 식이 이걸 토대로 해서 이 식이 어떻게 바뀌냐면 x 마이너스 일 분의 일 더하기 b로 바뀐다. 알겠냐? 왜? 얘가 일에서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잖아. 그지? 없다고 일로 가, 아, 얘는 영이지. 그럼 얘는 그래프가 어떻게 되는 거야? 음, 얘가 일이면 두두두두두두 해서 이렇게 극한값이 여기서 일에서 값이 없는 거야. 알았어? 그래서 일이 이렇게 되고, 그 다음 무한대로 갈 때, 그럼 무한대로 가면 얘가 x가 무한대로 가면 무한대분의 어떤 숫자니까 통째로 제로야. 그래서 영 더하기 b가 이가 되는 거니까 b는 이가 된다. 되니? a는 얼마야? a는 얘랑 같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a가 마이너스 일이지. 됐지? 이렇게 계산이 된다. 자, 그 다음에 사십오 번은 함수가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만 지금 그려지는데, 음, 왼쪽에서 갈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인데 얘는 지금 마이너스 일에 왼쪽에서 오나 오른쪽에서 오나 값이 같지. 맞지? 값이 같아. 그 얼마로 가고 있어? 일로 가고 있다고. 얘는 일이야. 됐니? 그 다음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자, 이렇게 일을 향해서 오른쪽에서 이렇게 온다는 걸 얘기해. 일의 오른쪽에서 오는 우극한이다. 우극한. 알았냐? 우극한이야. 그럼 일의 오른쪽에서 이렇게 오면 여기다가 집어넣어. 그냥 치환하고 하지 말고 어 그냥 집어넣어. 일보다 조금 더 크니까 얘가 일, 일보다 조금 큰 값에서 일을 빼면 얼마야? 영 점 얼마 얼마 이렇게 되니까 영의 우극한, 영보다 조금 큰 데서 오는 거야. 알겠니? 영의 우극한은 얼마야? 영이지, 영. 됐어? 영에 영을 향해서 이렇게 오른쪽에서 오는 거야. 영이야. 그래서 둘이 더하는 거야. 알겠지? 자, 세 문제 설명하고 다음 영상에서 다음 또 세 문제.